모바일 게임 블로거 무적용팔입니다. 이번 시간은 어벤져스 투 개봉과 함께 그 완성도에 걸맞는 인기를 받고 있는 넷마블의 마블퓨처파이트 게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게임 내에서 이번, 오늘 살펴볼, 어, 내용은 어벤져스 투에서 어떻게 보면 아이언맨보다 더 유명해져 버린 헐크버스터, 어, 정식 명칭은 아이언맨 마크 포티포죠. 해당 영웅에 대한 네, 영웅 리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헐크버스터 히어로 같은 경우는, 어, 유료 뽑기를 통해서 그 조각 모음으로도 소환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오픈 기념으로 칠 일만 접속하면 해당 캐릭터를 소환할 수 있는 이십 개의 조각을 모을 수 있게 되니, 어, 아직 진행해보지 않으신 분들이 이번 기회에 헐크버스터를 획득하신 이벤트에도 함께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해당 캐릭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이미 칠 일이 넘었기 때문에 헐크버스터를 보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오, 헐크버스터가 당당히 가운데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요. 좌측 좌아이언맨 우 워머신을, 어, 배치 중에 있습니다. 어, 팀 효과라는 게 있는데요. 아이언맨 매니아라는 게 보이죠? 네, 이, 이 부분이, 어, 파티의 구성원에 따라서 버프가, 팀 버프가 생기는 부분인데, 아이언맨과 워머신과 헐크버스터 같은 경우는 네, 아이언맨에서 파생된 캐릭터들이기 때문에 해당 파티를 이루었을 때 모든 공격력, 모든 방어력, 치명타율 상승이라는 좋은 버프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예, 버프들도 잠시, 예, 토니의 장난감 같은 경우도 아이언맨과 워머신 파티일 때 나올 수 있는 버프고요. 그리고 삼성 영웅 두 명, 예, 지금 보면 헐크버스터가, 어, 이성이고 아이언맨과 워머신이 삼성인데 삼성 영웅 두 명에 대한 버프도 함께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헐크버스터를 중심으로 하는 대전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직 좀 많이 약하니까 네, 앞쪽 스테이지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거대한 악 어벤져스 투에서 어벤져스 영웅들과 대적하게 되는 울트론이라는 악과의 대전을 할 수 있는, 어, 일 챕터의, 어, 최종 보스라고 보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원활한 플레이를 위해서 수동 플레이로 진행할게요. 네, 그리고 두 개의 스킬 외에 저기 가운데 보-, 왼쪽, 어, 중간 아래쪽 보면 가운데 보라색 버튼이 보이죠? 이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팀 효과와 함께, 어, 활성화되는 팀 스킬 아이콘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특정 팀 버프로 이루어졌을 때 해당 스킬 아이콘이 확-, 활성화되고 해당 스킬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 해당 팀 버프의 캐릭터들이 멋진 연계기 광역 스킬을 사용해주게 됩니다.
네, 전반적으로 속도가 조금 느린 것 같은데요. 보폭이 넓다 보니 그렇게 많이 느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스킬을 보면 네, 찍어 누르기, 뛰어서 누르기, 거의 다 물리 공격 위주의 네, 스킬들을 사용하게 되고요. 나중에 아이에스오 에잇이라는 어, 장, 광물을 장착할 때 이 부분들은 참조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리 공격과 물리 공격 스킬을 사용하는 캐릭터인데 굳이 에너지 아이오에스, 아이에스오를 장착할 필요는 없겠죠. 네, 이렇게 느린 가운데 부스터를 통해서 빠르게 적에게 접근할 수도 있습니다. 어벤져스 투에서 어벤져스 영웅들과 대적하게 되는 울트론이라는 악당이네요. 네. 네, 원래 친구 캐릭터도 소환하면 되겠지만 이번 시간은 네, 우리 헐크버스터를 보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친구 소환은 별도로 하지 않았습니다. 어, 일단 fast condition 잠깐 떴죠? 이 부분은 일정 시간 이상 해, 쉬게 되면 해당 영웅들이 fast condition 상태가 되고, fast condition 상태에서는 일반 경험치보다 더 많은 경험치, 그리고 일반 골드보다 더 많은 골드를 획득하게 됩니다. 그러면 해당 캐릭터도 조금 더 외형적으로도 자세히 보도록 할까요? 네, 헐크버스터입니다. 네, 너무 커서 화면을 가득 채우죠. 네, 이렇게 생겼고요. 아이언맨보다 더 수집력을 일으키는 캐릭터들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아이에스오 에잇 장착. 헐크버스터는 생명, 뭐 에너지 공격력 상승 이런 것들은 의미가 없습니다. 예, 물리 공격, 물리 공격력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헐크버스터에게 좋은 예, 장착 아이오에스가 되겠, 아이에스오가 되겠죠. 아이오에스와 아이에스오가 맨날 헷갈려요. 헷갈려요. 예, 물리 공격력, 생명력, 회피율. 네, 회피 같은 경우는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예, 생명력이나 방어력, 그리고 물리 공격력 위주의 아이오에스, 아이에스오를 어, 세팅하면 어, 될 것 같습니다. 마스터를 통해서 힘의 노른 스톤으로 어, 해당 캐릭터를 진화, 각성시킬 수 있고요. 이미 한번 각성을 시켰고, 예, 열아홉 개만 더 모으면 두 번째 각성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각성 첫 번째로 얻은 리더 스킬은 철의 함대라고 파티의 모든 공격력의 팔 퍼센트가, 아, 일, 사 퍼센트가 상승하는 부분이고요. 예, 두 번 각성을 하면 팔 퍼센트가 상승하게 될 예정입니다. 예, 진급 부분도 보면 사십 개를 다 모아야 되는군요. 삼십아홉 개를. 그리고 진급을 해서 삼성이 되면 제트 추진 강습이라는, 어, 추가적인 액티브 스킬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어, 장비 강화구를 보면 네, 다른 캐릭터들과 별 다를 게 없는 비슷한 재료들로 인한 장비 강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직 영웅 레벨이 낮아서 다음 단계의 장비 강화는 할 수가 없고요. 어, 잠시 이렇게 헐크버스터, 아이언맨 마크 사십사에 대한 캐릭터 리뷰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후 무적용팔의 마블퓨처파이트 리뷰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